송파구 번화가 한복판, 가까이에 전철역이 2개 있는 이른바 더블 역세권의 잠실 청년 안심주택이 있습니다. 2023년 입주를 시작한 총 217세대 규모의 청년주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KBS 취재팀에서 왔습니다.
한 입주자를 만났습니다.
일단 저희
99년생, 26세 취업준비생.
여기 바로 앞에 잠실 새내역 있고 15분 정도만 걸어가면 종합운동장. 번화가다 보니까 밤늦게 다녀도 약간 좀 무섭지도 않아서 좋다고 생각을 했었죠.
서울에서의 첫 집, 중학교 교사가 꿈인 그는 임용고시를 준비하기 위해 상경했습니다. 청년 안심주택을 8군데나 지원했다고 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했죠. 왜냐면은 월세도 적고 뭐 집도 좋고 그나마 부모님 돈을 좀 적게 드리고 그나마 서울에 올라갈 수 있겠구나.
부모님 도움과 대출로 마련한 보증금 1억 8,600만 원에 월세는 8만 원. 좋은 입지와 저렴한 월세, 무엇보다 서울시 사업이라 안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올해 초 날벼락이 떨어졌습니다. 건물이 경매 절차에 들어갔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면서 이제 다들 등기부등본을 다들 떼시더라고요. 그랬더니 강제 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졌더라고요.
설정이 있음 1호 결정
임대사업자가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못하자 채권단이 건물을 경매에 넘긴 것입니다.
개시 결정은 6월 24일에. 사기로 형사고소 들어갔다 그러면은 뭔가 행동을 좀 더 취할 걸 생각해서
청년 안심주택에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일까 믿기지 않았습니다.
서울시 이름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오세훈 시장이 인터뷰에서 주가 가장 중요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지금 청년들이 보증금 못 받을 위기에 처했는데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이 건물 134가구가 총 228억 원의 보증금을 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취재팀에서 왔습니다.
신혼부부인 이들의 보증금은 2억 1,300만 원, 대출이 1억 5천입니다. 안심할 수 있는 전셋집을 찾아 수십 군데를 알아봤습니다.
물건 들어오고 나가는 것만 한 게 사실 집 구할 때 어머니가 걱정이 진짜 많으셨거든요. 어머니가 이제 전세 사기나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셔서, 근데 제가 아, 이 집은 그런 거 아니다. 국가에서 하는 거, 서울시에서 하는 거다. 걱정 안 해도 된다.
신축 건물의 서울 도심 한복판. 99대 1의 경쟁률을 뚫었을 때는 로또에 당첨된 것 같았다고 합니다.
언제 한번 제가 잠실에 살아보겠어요 하면서 국가에서 이런 것도 해주니까 진짜 돌아가면은 진짜 뜯어 말리고 싶은 상황인 거죠.
대출 이자를 비롯해 집 때문에 지출하는 돈만 월 150만 원. 만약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면 마이너스 1억 5천으로 신혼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 태어나서 그 큰 돈을 제 통장에 넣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날리게 되면 저희는 뭐 행복한 신혼은커녕 빚 갚는 데만 허덕여야 되고, 그래서 이 집에는 아기는 못 갖겠다. <laughs> 사실 갓난아기 정도는 여기서 키울 수 있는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생활비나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이제 발목 잡히게 된 거기는 하죠.
서울시가 만 19세에서 39세의 무주택자에게 시세보다 낮게 공급하는 청년안심주택. 서울시 사업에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여기 토지임대차에 아마 임대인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는 의무 내용이.
임대차 계약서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서울시가 아닌 한 개인의 이름이 임대인으로 기재돼 있습니다. 서울시 청년안심주택이지만 공공지원 민간임대 형태.
청약을 신청할 때는 그냥 서울시에서 하는 주택인 것만 알았고, 계약서 쓸 때 그 임대인이 한 명으로 적혀 있는 걸 보고 사실 그때 정확하게 알고 찾아보기는 했었어요. 서울시에서 하는 거니까 보증금을 떼일 일은 전혀 없다고 생각했어요.
서울시 청년안심주택은 공공임대와 민간임대로 나뉩니다. 민간임대 사업자는 금융과 세제 혜택을 받는 대신 시세보다 낮게 임대주택을 공급하도록 돼 있습니다.
임대인 얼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 지금 퇴거도 입주도 안 돼요. 아예 연락할 루트가 막혀버렸어요. 저희는 임대인 연락처는 모르고.
그러니까 서울시랑 SH에서 맨 처음에 말한 거는 딱 그거예요. 이거는 민간 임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 없다. 공공임대랑 다르다가 입장이었고.
늦은 저녁, 귀가한 청년 입주자들이 모였습니다. 민간 사업자를 검증하고 관리하지 못한 서울시의 책임은 없는 것인지 청년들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혹시 보증금이 1억 이상 들어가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거의 이고 혹시 2억 넘으신 분도 계시나요? 혹시 3억도 계실까요?
버젓이 서울시 홈페이지에 청년안심주택이라는 타이틀로 잠실 사진도 올라와 있고, 그래서 서울시는 일종의 중개인의 역할을 한 셈인데.
저는 이 집이 첫 집인데 서울시한테 당한 전세 사기라는 게 너무 화가 나고요. 근데 대책이 없다는 사실에 너무 화가 나는데 저희가 제일 화가 나는 건 보통 다들 대출을 받아서 들어올 거예요. 청년이 돈이 어디가 있습니까? 1억에서 3억 다 쉽지 않은 돈인데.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현행법상 임대사업자는 의무적으로 전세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약간 특이한.
하지만 이 건물은 보증보험에 가입돼 있지 않았습니다.
LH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계약서상으로 다르다 보니까
계약서를 보면 명백히 보증보험 가입으로 표시돼 있습니다.
아, 보증보험이 가입되었구나라고 알고 있었는데 막상 입주해 보니까 보증보험이 가입되어져 있지 않은 상태였고 확인을 했는데 심사가 거절이 됐다고 얘기가 나와서 알고 보니까 그 임대인이 약간 채무가 있어서 탈락을 했다라고 들으니까 이게 처음에 이제는 불안한 거예요, 이제.
근데 맨 처음에 제가 그 공공임대는 여기까지 갈 일 없으니까 어차피
심지어 입주 직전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집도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전세 사기 수법과 다르지 않습니다.
취소될 거고, 하나, 둘, 셋, 넷,
근저당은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열다, 열려 하고 맨 마지막에 17 있음. 등기부 넣어서 제가 입주 후에 잔금을 치르고 입주한 이후에 소유권 이전되면은.
계약서에는 입주 후에 근저당이 설정될 거라고 명기돼 있습니다.
계약 당시에는 그거를 모르셨어요?
네네, 당연히 몰랐죠. 입주하기 이틀 전에 근저당이 갑자기 잡힐 줄은 상상도 못했죠. 이게 상상도 못했고 이때는 잔금을 치르지도 않았거든요.
음,
계약금만 걸어놓은 상태고, 그래서 입주를 안 했는데 이제 소유권을 이전을 하셔서 제 앞에 근저당이 잡혀버린 거죠.
음.
임대인은 대체 어떤 사람일까? 관리사무소에 문의해 보았습니다.
여기 그 경매에 넘어갔다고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은 잘 몰라요.
아, 여기 관리사무소 아니에요?
예, 임대는 임대사업소주가 직접 하시기 때문에 네, 저희 전혀 몰라요.
네.
그런데 인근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임대인을 안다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혹시 아시는 분이세요?
잘 알죠. 아, 내가 집을 사준 사람이라니까.
아,
이게 467평이거든요, 대지가.
원래 그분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재미동포요. 미국 가서 사업을 해 돈을 벌었어요.
아,
그래가 저걸 37억인가 샀어요. 30년 넘었다.
오래전 매입한 부동산에 청년 안심주택을 건축했다는 임대인, 계약서에 기재된 주소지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말씀 좀 물러 왔는데 지금 시 댁인가요?
네. 여기 안 살아요, 여기서.
아, 그래요?
명함 있어요?
아, 네.
네, 명함 주세요. 그리고, 네, 그래서.
네네.
저분이 그냥 베이비시터 해주시고.
그런데 명함을 전달한 지 5분도 지나지 않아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네.
예, 저 되는 사람인데요. 저희 집으로 그냥 바로 그 아파트 그 뒤에요, 바로. 일 집을 직접 오시죠, 뭐.
인근 빌라에서 임대인을 만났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네.
사업비를 감당 못해 자산을 처분하고 월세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 갑자기 이제 네.
그는 왜 청년 임대주택 사업에 뛰어든 것일까?
밑에 가게만 하고, 응? 땅, 내 땅이잖아요. 건물 지어서 애들 청년들한테 조언을 하고, 나중에 또 양도소득세도 또 감면받고, 8년 임대 조언하면 85% 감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내가 밑에 장사하고, 근데 이걸 은행에서 다 묶어놓은 거예요. 우리가요, 은행에서.
공사비가 상승하면서 대출이 늘어났다는 임대인.
은행에서
직접 식당과 목욕탕을 운영해 유동성을 확보할 계산이었고 계획대로라면 문제는 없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먹기가 힘드니까 하잖아요. 10분 줬어요. 공사하라고. 처음에는. 이 동네 주위가 목욕탕이 없어요. 찜질방도 없고. 장사 내가 다 한다. 임대주 가지고는 이자를 못 끊는 나가니까 충분히 이거는 내가 장사하면은 한 달에 순이익이 한 4, 5억 원 벌 수 있다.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공사했어요. 하는데 돈을 안 주니까 중단된 거잖아요. 그러면 2년 동안에 지금 내가 장사를 했으면 지금 이 손발 다 묶어놓고 돈 이자를 갚으라면 이자를 어떻게 갚겠어요? 올릴 수 있는 데잖아 말이에요.
공공성이 담보돼야 할 청년 임대주택 사업에 그는 적합한 사업자였을까?
그것 좀 어떻게 강요해 주시고 10% 계약금 주고 그러면 안 주니까.
임대인은 자신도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럼 충분히 벌써 그때 공사했으면 벌써.
그 청년들한테는 또 어떤 감정이세요?
글쎄 본의 아니게 지금 뭐 애들이 뭐 이렇게 걱정을 하고 이렇게 한다니까 뭐 미안하다고 해야 되나. 지금 사실은 제가 돈을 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나도 피해자인데.
네, 들어가시죠.
건축 자체는 제대로 이루어졌을까?
아, 지금 워낙 많은 분들 수고하셔가지고
보증금을 못 받을 위기에 처한 청년들은 하자 때문에 또 근심하고 있습니다.
재활을 하면은 서울시가 예, 안 할 때.
네.
아, 이건 뭐예요?
이거는 그 AS 센터에서 뭐 여기가 너무 습해가지고 뭐가 없네.
관리사무소에서 붙여놓고 간 종이를 떼어내자 구멍이 뻥 뚫린 벽이 드러납니다.
이 밑에는 뭐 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오른쪽에. 잠깐만. 아, 여기도 뚫려 있네.
여기저기 내장재가 뜯어진 채 노출돼 있습니다.
이런 곰팡이 있잖아요.
이쪽에도
습기와 누수에 취약한 건물,
이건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이거.
구석구석 곰팡이가 퍼지고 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니 온통 물바다가 돼 있기도 했습니다. 입주한 지 2년 된 신축 건물이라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미래를 준비할 주거가 절실한 사회초년생. 그들은 서울시 청년 안심주택이라는 이름을 믿고 계약을 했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지금까지 공급된 청년 안심주택은 73곳, 2만 3천여 가구에 이릅니다. 그중 또 한 곳, 동작구에 위치한 청년 안심주택. 이곳 입주자들도 얼마 전 청천벽력 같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보증보험 가입이 계속 미뤄지는 게 이상해서 등기부를 떼보니 가압류가 걸려 있었습니다.
21층까지 있고 가압류 걸린 거는 현재까지는 7층까지 확인돼요.
현재까지 35가구, 피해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임대인에게 채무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왜 이처럼 재정이 불안정한 임대사업자를 선정하고 관리도 하지 않은 것일까?
서울시에서 하는 거니까.
청년들의 성토가 쏟아졌습니다.
서울시가 전세 사기 브로커 같아요. 만약에 이게 서울시에서 하는 청년 안심주택이라는 이름이 안 들어갔으면 1억 2천을 대출받아서 이렇게 근저당이 있는 건물에 들어올 생각을 아예 안 했을 것 같거든요.
저희 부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최근에 이제 임신 준비를 계속 하고 있다가 시도를 하고 있다가 이제 그것도 중단했어요. 사실 이게 너무 상황이 불안해지니까. 그래서 이제 <laughs> 그런 상황이죠.
저는 전세 사기 당했었거든요. 서울 생활이 <laughs> 지금 제가 서울 생활 3년 차인데 딱 1년 차 때 그 친구랑 둘이 살았는데 그 집이 전세 사기 당했었어요. 도저히 전세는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원서를 넣었는데 그래도 서울시에서 하는 거니까 설마 위험하겠느냐. 그래서 우리 서울시니까 믿고 들어가라 해가지고 저 여기 들어왔는데 이렇게 사건이 터져버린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언니거든요. 제 친언니. 네, 저희가 그때 대출 받을 수 있는 거 무이자 다 받고 이제 딱 그때 마지막으로 남은 금액이 500만 원이었어요. 근데 동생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모님도 현금 유동 가능한 500만 원이 없어서 저희 엄마가 금반지 팔아가지고 500만 원 마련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부모님한테 절대 이거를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입주자들에게 민간 임대에는 관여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보여왔다는 서울시. 그런데 지난주 서울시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맨 아래쪽에는 이제 청년안심주택 종합지원센터 예산에 지금 현재 저희가 조사한 무순위자 모든 지금 향후에 경매가 되면 낙찰이 되지 않습니까?
현행법으로는 악성 사업자를 완벽히 가려낼 방법이 없음을 인정하면서 피해 구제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그것을 회수해서 서울시가 다시 가져가는, 마치 비유하자면 서울시가 먼저 돈을 좀 빌려주고 나중에 돈을 받는 그런 형태로 지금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서울시를 따로 만나 피해 구제 방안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예, 잠실 센트럴파크를 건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민특법이라는 것은 우선 그 문제가 된 사업장에 계신 분들한테는 다시 한번 좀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분명히 피해가 없도록 해소되도록 저희가 조치를 끝까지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충분한 설명이 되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 서울시 직원들이 문제 사업장으로 곧 갈 것입니다. 가서 충분한 설명을 해드리고 그 처해 있는 상황에 따른 그 처방, 해법을 말씀드리고 소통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지난주 서울시가 피해 구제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선순위 임차인의 경우 서울시의 가용재원을 활용해 보증금을 우선 지급한다. 후순위 임차인은 국토부의 전세 사기 피해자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다. 하지만 실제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지 청년 입주자들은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공적기금을 투입하는 게 적합한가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습니다. 금융과 세제 혜택을 받아 사업을 해놓고 결국 보증금 미반환 위기를 초래한 민간임대 사업자. 그들에게 공적기금이 쓰이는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서울시가 청년 안심주택 입주자들을 안심시킬 수 있을지 아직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떨어지고 또 떨어져도 될 때까지 신청한다는 청년 안심주택. 이번에 문제가 생긴 잠실 청년 안심주택의 경쟁률은 평균 99.1대 1이었습니다. 어떤 청년 안심주택의 경쟁률은 2000대 1을 넘기도 했습니다. 청년들이 이처럼 절실한 이유에는 전세 사기에 대한 공포가 있습니다.